혹시 지금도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 생각 하나가 수명을 단축시킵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는 이 습관들을 실천한 사람들은 실제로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살았습니다. 나이 들수록 수명을 이십 퍼센트 늘려주는 습관 베스트 오. 오. 매일 이십 분 이상 빠르게 걷기. 격한 운동보다 꾸준한 걷기가 심장과 혈관을 살리고 조기 사망 위험을 크게 낮춰줍니다. 사. 하루 단백질 섭취량 지키기. 근육이 줄면 수명도 줄어듭니다. 나이 들수록 단백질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삼. 수면 시간보다 수면의 질 관리. 일곱 시간을 자도 깊게 못 자면 소용없습니다. 잠이 깊어질수록 면역력과 회복력은 살아납니다. 이. 사람과의 연결 유지. 외로움은 흡연만큼 수명을 깎습니다. 자주 웃고 자주 이야기하는 사람이 오래 삽니다. 일. 매일 뇌를 쓰는 작은 습관. 독서, 글쓰기, 새로운 도전은 치매 위험을 낮추고 실제 수명을 늘립니다. 오늘부터 하나만 실천해도 당신의 노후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시면 더 믿을 수 있는 건강 정보로 곧 찾아뵙겠습니다.